소리를 듣고 정답을 최대한 빨리 맞춰주세요. 답이 무엇인지 알 것 같다면 자기 색깔 버튼을 누르고 답을 말하세요. 애니메이션. 빨간색 플레이어. 정답은요?
겨울왕국? 알았어.
답은 겨울왕국. 괜찮은데요? 빨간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정답을 빨리 맞췄기 때문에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드릴게요.
보너스가 있어. 그럼 2점이야.
클래식 음악.
엘리제를 위하여.
엘리제를 위하여가 누구?
정답은 엘리제를 위하여. 잘했어요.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아니, 연습한 거예요. 말하면 그러면 말하면 돼요.
자연현상.
자연상.
영어. Kaya mo yan.
소나기.
답은 비.
이거 맞잖아. 소나기 비.
어때요? 맞나요?
소나기 비.
예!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악기.
Yung chicken ba gusto mo? Tawag tayo?
기타.
치킨? 오.
Ha?
답은 바이올린.
Tatawag tayo?
맞나요? 노란색 플레이어.
Tatawag tayo?
아쉽네요.
Ano gagawin mo sa chicken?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Anong
언어.
언어.
Ich wähle ein Thema aus und
영어?
영어 아니면 독일어.
정답은 독일어.
Ulam mo? Gusto mo ulam?
정답이었나요?
Hindi, lang to.
독일어잖아.
노란색 플레이어.
Na, ano na to? Busog to.
아쉬워요.
모르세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Chicken niya, oh.
내가
다음 질문에 대답하려면 버튼에서 가수.
Hindi ako marunong. Ano ba yan?
있지.
있지가
달라달라 부르는 사람.
정답은?
가수.
있지. 잘했어요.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특별한 날.
특별한 날. 응. 설날.
답은 설날.
보라색 누구야?
잘하네요.
왜 안 눌러요?
노란색 플레이어.
몰라.
1점을 얻어요.
그러면 얘
보라색 플레이어. 혹시 졸고 계신 건 아니죠? 다음 문제는 혼자서만 대답하는 문제예요.
아니, 나중에.
대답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점수를 얻게 될 테니 답을 알면 버튼을 누르세요.
Aileen Tanglao.
운송수단.
알려줄까요? 이거 car. Car 자동차. Car 버튼 누르고
car.
싫어.
정답은 자동차.
틀려.
맞잖아. Car.
보라색 플레이어.
우리 엄마가 싫어라고 해가지고.
아쉽네요.
Kaya dalawa lang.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응.
Okay.
가요.
응?
아이유?
가수 가요 아니었니?
아, 가요도 아이유가.
정답은 남한봉. 빨간색 플레이어.
제목 제목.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물건.
칫솔.
답은 칫솔.
응.
괜찮은데요? 빨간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근데 틀리면 1점 깎이는 거야?
동물.
아니?
고양이.
정답은 고양이. 잘했어요.
Wala.
빨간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Ay, ay.
가수.
가수.
먹어야, 먹어야지.
방탄소년단.
Nugang mo
정답은 방탄소년단.
저도 아직이요.
Ramyun juga? Cup ramen.
예!
Ay, gusto mo jajangmyeon, ano?
빨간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Oh, spaghetti.
Oh, yung malat, no?
보라색 플레이어. 다음 문제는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Oh, yan. Gusto, meron ba?
주제는
Parehas lang ba to?
Yung maliit.
장소.
장소.
팀으로도 잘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Oo nga, ito? Same lang ito?
짝꿍을 한 명 정하고 보라색 플레이어, 노란색 플레이어.
Kaya mong ubusin yan, ate kainin, ano ba kainin nito?
정답은 하나입니다.
Ay, yan.
짝꿍과 함께 의논해서 정답을
Isa lang, dalawa?
Ay,
생각해보세요.
이사양.
lang.
Isa lang?
답을 말할 준비가 되면 여러분의 버튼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누르세요.
Ay, Cynthia. Ako na, bossing.
Hindi ah.
Itong batang to. Nako.
장소.
Hindi man niya kakain ng ganyan kasi ano. Hindi niya kanya.
서커스장.
서커스 있어?
Oo.
Ito kasi
어, 있어.
답은 서커스장.
favorite niya yun eh.
응.
Parang si Hana.
잘했어요. 역시 백지장도 맞들면 낫네요.
Sarap na sarap siya sa...
어.
노란색 플레이어, 보라색 플레이어.
Yan o, ang dami kinain o.
여러분은 각각 1점씩 얻어요.
백지장도 맞으면 낫다. 그 속담 있잖아.
음.
백지장도 맞으면 낫다.
가요. 넌 나의.
넌 나의?
넌 나의?
어.
Ajan, buko na.
정답은 비올레타.
아직요, 아직.
Oo.
응?
맞나요?
Mm.
<laughs>
노란색 플레이어. 아쉽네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Ubusin natin, wow. Yung uga, isa lang talaga kainin mo?
악기.
아,
Dalawa.
아,
바이올린.
이거
정답은 첼로.
음.
정답이었.
노래 내가 첼로 말하려고 했어.
노란색 플레이어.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왜 바로 다음으로 넘기면 안 되나?
언어.
언어.
助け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어.
이걸 누가 몰라?
답은 일본어. 잘하네요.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가수.
여자친구.
답은 여자친구.
뭐야?
괜찮은데요? 빨간색 플레이어 1점을
충격이어서 그런가?
그런가?
얻어요. 동요.
동요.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어,
뭐,
엄마가 안아줘도.
어. 뽀뽀뽀.
그런 게,
답은 뽀뽀뽀.
이런 게 있어?
잘했어요.
싫어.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다음 문제의 주제는 클래식 음악.
다음 주제. 뭐야? 클래식 음악.
아, 망했다.
여러분의 도전의식을 한번 볼까요? 다음 문제의 정답을 맞히면 2점을 얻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리를 들려드리기 전에 그 문제에 답할 것인지 아닌지
왜 나 하고 있는데요?
좀 이따가 먼저 먹어.
지금 결정해야 합니다. 가장 빠르게 버튼을 누른 사람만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할게요.
도전하실 분 계신가요?
우리 빨리 끝내자.
클래식 음악. 노란색 플레이어.
<laughs>
다음 문제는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나 하면 안 돼?
주제는
왜? 난데.
아니, 노란색 그것만 해봐.
클래식 음악.
결혼 행진곡이잖아. 결혼 행진곡.
결혼행진곡.
Kaya nga, sabi ko, paano kaya makabawi Ate Aids?
답은 결혼행진곡.
<laughs> Kaya nga, paano nga ba sila bawian?
예! 노란색 플레이어
Anong sabi?
Yun nga ang sabi niya, kaya nga, paano nga ba sila bawian?
2점을 얻습니다. 가요.
가요.
Ay, go.
응.
Kasi nga ay.
무슨 방.
답은 옥탑방.
음,
노란색 플레이어. 아쉽네요.
뭐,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너무 충격이면은 안 들려.
가수.
오해영.
왜요?
정답은 혁오.
음.
맞나요? 노란색 플레이어.
아니야, 근데 먹고 싶어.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Hindi, wala pa.
장소.
Hayaan mo lang yan.
장소.
Madali lang yan. Hayaan mo lang.
샤워실.
Ay, grabe, busog pa ako, pero susubo tayong konti.
Madali lang yan.
답은 샤워실. 잘했어요.
Ano kasi, pag
노란색 플레이어
빨리 좀
ano
1점을 얻어요.
말해요.
high blood ka no, nung nahihilo ko.
그 뭐 샤워하는 소리.
동요.
동요.
모두 다 홉 뛰어라.
Nahihilo ko, dami.
아,
모두 다 활활
Paggabi, no?
아,
뭐 그래?
기억나는데 이름을 모르겠어.
Ang dami nito, no?
모두 다 뛰놀자.
Mabuti pa nga ito kasi yung kinain Natin sa karne, kain
맞을까?
정답은 모두 다 뛰놀자.
kaya. Kaso mga kahit kailan di ka pa nakasama doon kila pusa, no?
잘하네요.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점수를 확인해 볼까요? 보라색 플레이어 8점이에요. 빨간색 플레이어 13점이에요. 노란색 플레이어 선두를 달리고 있군요.
Naghanap pa.
15점.
Ako gusto kasi yung pungnamoy.
언어.
아, 나.
Lo strato di ozono dell'atmosfera terrestre.
러시아어. 러시아인가 독일어도 하는
답은 이탈리아어.
<laughs>
Sino daw?
빨간색 플레이어.
Sino nagkasino hindi naman?
어.
아쉽네요. 나머지 사람들은 1점씩 얻어요.
Lunes at Amy. Ano?
다음 질문을 맞히면 점수를 3배로 얻어요.
3점.
동물.
강아지.
Ay, gusto ko rin to, mga ganito.
몇 점이야? 13점이었나?
정답은 개.
응.
그럼 16점에다가
괜찮은데요? 빨간색 플레이어 3점을 얻습니다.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스피드 하면 17점.
Uy!
왜?
가요.
뽐뽕.
이거 어떻게 알아?
정답은 뿜뿜. 잘했어요. 빨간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19점이야.
Ay, ang maraming laman yung sabaw.
악기.
악기.
So, pangga.
Hindi, ito meron ako boss.
하프.
하프. 앞에.
정답은 하프. 예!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Sino nagkakasino?
No, no.
가수.
Ewan, sino yan? Hindi ko alam.
Hindi
에이핑크.
아.
Bina-blind item nila.
나는 여자친구에 알려주나?
정답은 에이핑크.
Pangga kanino?
Hindi, ayoko.
잘했어요. 노란색 플레이어
에이핑크. 음.
Baka bawas kanin ko pag-uwi.
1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1점 얻어요.
그건 나 몇 점이더라?
나 한,
동요.
17점.
정글숲.
나도 가자.
Ito ang
정답은 정글숲.
Binigay.
잘하네요. 노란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우리 똑같아.
Gusto ko yung niluluto ko ng husto.
게임이 끝났습니다.
Yung paano pagluto ng tigas.
보라색 플레이어 9점이에요.
9.
빨간색 플레이어 19점이에요.
19.
노란색 플레이어 20점이네요.
Yan, talbog siya eh. Talbog siya.
1등입니다.
네.
축하해요.
응.
Ano na?